섬으로 떠나기 위해 전남 여수의 백양 선착장을 찾았는데요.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모든 승객들은 여객선에 오르기 전 체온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여수의 꽃섬 하화도로 떠납니다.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떠나는 섬섬옥수. 여수 바다가 품은 꽃보다 아름다운 섬 하화도로 여행을 떠나봅니다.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새싹들 날 때 생기가 넘치고 생동감이 있잖아요, 봄이.
백양 선착장에서 출발한 배는 약 30분 뒤 여수의 꽃섬 하화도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솔솔 불어오는 싱그러운 봄바람과 동화 속 한 장면에 들어온 듯한 황홀한 풍경에 제 마음을 빼앗겨 버렸습니다. 하화도 봄꽃들이 전해주는 감미로운 연주곡 잠시 감상해 보시죠.
건반이 안 눌러지는 것 같은데.
그럴까요?
여러분, 답답한 가슴이 좀 뻥 뚫리셨나요? 여러분에게 꽃 연주가 좀 위안이 되셨나요? 꽃향기로 여러분을 치유해드리겠습니다.
향긋한 꽃길을 따라 걸으며 하화도 여행을 시작해봅니다.
많이 안 다녀도 천천히 걷기만 걸어도 정말 기분이 좋잖아요. 아, 안녕하세요.
하화도에 오면 제가 꼭 만나는 분이 있습니다.
이야, 오랜만입니다. 어떠셨어요, 섬에서는?
섬에서는 이제 뭐 우리 주민들은 뭐 저랑 똑같죠. 근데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관광이 줄어드니까 매출도 줄고 조금 애로사항이 있긴 있죠.
야, 곳곳에 또 이렇게.
예, 이건 금낭화라고 하는 건데,
야, 예쁘다.
그래 이제 꽃말은 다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아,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예, 그 말이었는가?
오, 저는 이장님을 따르겠습니다.
곳곳에 피어난 야생화를 따라 걷다 보니 하화도의 윗섬 상화도가 보이더라고요.
풍광이 진짜 좋네요.
오,
얼마나 아름답던지 마치 한 장의 그림 엽서 같았는데요. 이곳 주민들에겐 추억이 묻어나는 풍경이랍니다.
그렇게 멀지는 않은데요? 아, 또 그러니까 머리를 딱 이거 끈으로 묶어가지고
옷하고 신발 딱 못 갖고 머리 위에 딱 해가지고 들어가고 그래갖고 도착해갖고 옷 딱 입고.
헤엄쳐서. 오.
기분이 참 좋습니다.
아이고, 나도 이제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반갑지.
진짜. 야, 네, 진짜 동네 형 만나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섬이 전해주는 따스한 에너지와 위로 덕분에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 마.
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전빵이라 적혔어요.
옛날에 가게를 했어.
아, 어르신이?
예, 그러고 그냥 붙여놨는데 이거 안 띄워놨던 그러고 있어요.
예쁜데요? 아, 전빵. 이렇게 보면 그냥 일반 집의 일반 마당인데. 야, 진짜 오래된 카세트다. 라디오도 나오고요.
라디오 다 나오죠.
아직 돼요?
네.
잠깐 나올래. 가볍게
감성적인 노래를 들으며 아버님은 운동을 시작하셨는데요. 운동기구가 좀 신기하게 생겼죠?
저 맷돌 아니에요?
맷돌을 이용해서 아버님이 직접 만드신 거랍니다.
직접이요?
네.
이렇게 헬스장이 있습니다. 돈 안 들이고. 아, 3년 만에.
잠시 고향을 떠났던 아버님은 30년 전 다시 이곳으로 돌아왔다는데요.
고향이 좋던가요?
원래 좋지. 처음에는 못 살았던 뭐 근데 지금은 더 편해. 머리 안 쓰고.
육지에 살다 왔을 때는 처음에 못 살겠어요?
아, 힘들었지요.
왜요?
옛날에는 고구마 심고 보리 심고 다 그랬어. 그러니까 막 지게 지고 못하고 옛날에 다 그렇게 했거든.
함께라서 따뜻했던 30여 가구의 작은 섬마을. 이곳에는 땅을 온통 초록빛으로 물들이는 하화도의 명물 부추가 있습니다.
이야, 싱싱하다. 에?
약부추.
향이 어떨까?
뭐 그냥 챙긴 약이란 건 안 치지.
좋아.
응. 뭐 장가든 사람들 안 먹어야 된다네.
네.
담을 넘어간다고.
어디 몸뚱이 고장나서 장결한가?
아이고 아이고.
언니. 정말 건강해서 에너지가 넘쳐요. 으이샤!
아, 힘자랑 부추 들고 하시는 거예요?
부추는 하화도 주민들의 주요 수입원이랍니다.
우리 동네는 쌀을 처녀가 치마를 못 묶고 시집을 간게.
옛날에.
하면 요거 해갖고 쌀 포라고 논이 없을게. 그래갖고 살고 우리는.
필요한 만큼 부추를 수확한 다음 밭을 내려오는데요. 어딜 가시는 걸까요?
저기 미용실 팜하러 간다.
여기 미용실이 어디 있어요?
저 집 며느리가 미용사인데.
아, 진짜요? 머리 파마 말고 있어.
섬에 미용실 있는 곳이 거의 없는데.
어떤 미용실일까요?
그냥 집인 것 같은데.
예.
어머,
봉사 왔어, 며느리가. 우리 막둥이 며느리가.
그러니까.
야무지고 싹싹한 막내 며느리 덕분에 시어머니 얼굴엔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아, 해드리러 들어오신 거군요.
맞습니다.
자랑스럽겠는데 동네 어르신들한테.
네?
네.
자주 못 와서 죄송하죠.
나 혼자보다도 어른들을 해준 게 더 좋아. 나 혼자만 따고 가면 미안하지. 근데
시골은 공동체 생활이라서 어머니만 해드리면은 안 됩니다.
네. 네.
어버이날이 5월 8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리 지금 인사하러 온 거예요.
네.
아우, 잘하셨네.
예.
자주 오죠, 자주.
너무 정기적으로 해드리면 또 고마움을 모르실 거 아니에요? <laughs>
말씀도 어쩜 저렇게 재밌게.
맞습니다.
내 며느라.
내 며느라.
이게 바로 섬마을에서 느낄 수 있는 정 아니겠습니까?
하화도 섬 뭐가 그렇게 좋아요?
사람 마음이 좋은 게 오래 사고 싶어. 동네 사람들 마음이 좋아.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아이고.
좋은 사람들과 오래도록 함께 살고 싶은 섬 하화도에 오면 멋진 비경을 자랑하는 하화도 꽃섬 다리도 반드시 둘러봐야 합니다.
굉장히 높구나. 와, 찔하지마. 정말 시원하고 좋네요. 출렁다리를 지나서 한 50m만 오면은 막산 전망대입니다.
가슴속까지 시원하게 불어오는 바닷바람에 몸을 맡긴 채 푸른 바다가 전해주는 희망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당신에게 드릴게.
이 희망의 메시지처럼 정말 빨리 어려운 시기가 지나갔으면 좋겠네요. 간절하게 적은 우리 모두의 희망 곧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받은 게 많아서.
안녕하세요.
이번엔 바다로 나가보는데요.
아버지 혼자 가져버려가지고 제가 지금 가보려고.
아, 아버님들 같이 하는데 아버님은 먼저 가 있는 거예요?
네.
아, 야, 이렇게 혼자 지금 작업하고 계시네요.
뭘 잡으러 가셨나요?
갑오징어입니다.
우와, 야, 이게 지금 살아있어요. 막 움직이잖아요.
진짜 크죠?
어이구.
예. 이거 하나에?
한 마리 25,000원이요?
네.
값 나가는
수조안이 갑오징어로 꽉 찬 거 보이시죠? 역시 베테랑 어부의 실력은 따라갈 수가 없는데요.
아드님이 잡으면 되잖아요.
아니, 마을 일을 본게 안 돼.
아, 마을 일도 바쁘니까.
가고 싶은 섬이라고 전 개발 시키볼까 그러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판이에요.
네. 네.
우리 하화도를 나는 진짜 글로벌 관광지로 만들고 싶은 사람이라 그냥 혼자서 이제 열심히, 나름 열심히 한다고 하고 있는데.
포부가 있으시네요.
네. 맞습니다. 이장님의 꿈 곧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걸 주신 거예요? 저 큰 갑오징어를?
네. 맛있게 먹으라며 갑오징어 선물해 주시고 아버님은 다시 조업을 떠나셨습니다.
어머.
갑오징어 회 안 먹을 수 없죠.
배 위에서 바로, 어머.
진짜 터져 나온다. 입안에서 춤을 추네. 아들의 꿈을 다 맞춰주기 위해서 혼자 연세도 많으신데 바다 나가서 일하시잖아요. 우리 아버님의 마음도 갑, 이장님의 마음도 갑, 이렇게 또 갑오징어도 갑. 진짜 하화도 분들은 다 갑인데요. 예?
자, 하화도 갑오징어 회만 맛보면 섭섭하겠죠? 끓는 물에 싹 데쳐서 먹기 좋은 크기로 샥샥샥 잘라줍니다.
초간장입니다.
부추와 초장까지 넣어 조물조물 버무려 주면은
이건 무조건 맛있죠.
갑오징어 초무침.
어우, 근사한데요?
침이 절로 보이네요. 통으로 쪄서 더 고소한 갑오징어 통찜 얼마나 맛있게요. 여기에 해물 부추전도 빼놓을 수 없죠.
꽃 같은 밥상이네요. 정말 제철 수산물 갑오징어.
얼마나 맛있을까.
비벼서.
이야, 역시 맛있게 먹는 법을 아시네요.
제가 섬돌이잖아요. 이렇게 먹어줘야죠.
뭐니 뭐니 해도 먹는 즐거움이 제일이라 하잖아요.
이게 갑오징어가 살이 탱탱해.
맛있죠? 너무 맛있죠? 홍합도.
또 홍합도 올리고.
잘 잡순다.
특산물이나 생산물들이 잘 판로가 막혀가지고.
그렇죠.
어떠셨나요? 왜냐면 여기가 부추가 유명하잖아요.
여기는 그나마 다행인 것이 이제 전국에서 이렇게 하화도 부추가 유명하다는 거를 진작부터 입소문이 났기 때문에 다 붙여주라.
네.
많이 붙였어요. 많이.
다행이네, 그렇죠.
예. 예.
코로나19 때문에 부추 파는데 관광객이 확 줄었기 때문에 저도 내심 걱정을 많이 했죠. 모든 분들 건강하신 모습으로 한번 다시 한번 찾아주시면 우리 하화도 모든 주민들이 반갑게 맞이하겠습니다.
자, 힘냅시다. 네, 건강하세요.
봄볕 햇살같이 따스한 사람들이 있어 꽃보다 더 아름답게 느껴지는 섬. 꽃길만 걷고 싶은 이곳은 여수 하화도입니다.